여기까지 없는데? 여기까지 근육 튕기는 거 없어 지금. 여기. 자, 밀어요. 자, 여기서 봐봐요. 여기 딱 꺼져. 요걸 기점으로, 요걸 기점으로, 여기를 기점으로 튕겨요. 튕겨요, 근육이. 튕겨요, 이거. 튕기는 거. 그치? 그럼 이 튕기는 근육이 여긴 거야. 잡아봐. 여긴 거야. 여기. 요걸 기점으로 이렇게 튕기잖아, 지금. 튕기잖아.
뼈 아니에요?
튕기잖아. 아, 뼈 아니야.
아, 뼈.
이 튕기는 근육에 여기를 잡으시면 돼. 어? 자, 해봐. 이제 위치 이쪽으로 옆으로 왔고, 왔고, 더 그렇지, 그 정도. 됐어요. 자, 여기서 시작. 리듬 타봐, 이제. 여기서, 방향 여기서, 자, 앞으로 나갈 게 아니고요. 얘는 여기서 내릴 거야. 그치? 이렇게 내리는 거야. 그렇지. 이렇게 갈 거야, 얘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느낌. 시원하죠, 근데. 아유, 이 정도는 참아야지, 뭘. 하나, 둘, 아, 이거라니까.
아, 이거예요? 아, 요거예요?
이거라고. 자, 이거예요. 오케이, 됐어요. 거기서 그대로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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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계속 오세요.
아, 왜 엄청 큰데?
내리고, 내리고. 아, 그래, 알았어. 내려, 내리고, 여기까지, 여기까지 계속 오는 거야. 여기까지는. 그쵸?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 견갑이 윗부분까지 여기서 한 거야. 그리고 여기서 위치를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서 손의 위치도 이렇게 바뀌잖아. 그리고 몸 뒤로 이렇게 승모근 하듯이. 그래 놓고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지금 핵심이야. 지금 유착의 덩어리야.
음.
그래서 얘를 많이 해야 되는 거야. 얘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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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느낌? 느낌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요거를. 자, 요거야. 요거. 요거 푸는 거야.
아, 그럼 이걸 다 풀어야 돼요?
그걸 푸는 거야. 그걸 다 풀어야 되는 거야.
아, 이거 지금 만져진 거 알랑알, 알떡.
물렁뼈 같은 거.
예.
물렁뼈 같은 거.
아, 그게 다예요?
그렇지. 자, 잠깐만.